갑작스러운 거 아니에요? 깜, 아.
어, 오랜만입니다, 여러분들. <laughs> 어, 어, 저는 지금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고요. 어, 하면서 많이 느낀 건데, 진짜 이 공동체가 진짜 정말 소중하다고 느꼈어요. 왜냐면 공동체 안에서 이제 뭐 말씀 듣고 뭐 같이 교제하고 훈련받고 하는 이것들이 이제 사회에 나가서 솔직히 진짜 잘 안 돼요. 안 되는데 그래도 어, 그래도 내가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만들어 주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, 이 공동체 안에서 어, 잘 훈련받고 교제하고 또 사랑을 나누고 그렇게 지냈으면 좋겠고요. 어, 졸업하려 한다고 생각하니까 뭔가 뭐 아쉽기도 하고 뭔가 벌써 떠나나 싶기도 한데 그래도 여러분들은 그 안에서 정말 아쉬움 없이 떠날 수 있도록 정말 잘 누렸으면 좋겠습니다.